자, 여러분 소개합니다. 더보이즈에서 가장 잘생긴 본인 피셜. 과연 그 사람은? <laughs> 큐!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와, 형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.
큐씨가 왔습니다.
항상 겸손해야지.
아, 그리고
그리고 키형과 똑같은 머리를.
다른 머리 완전.
근데 머리 공개해도 돼? 얼굴이 여기로 가잖아? 그럼 살짝 오이가 돼. 그지? 뭐 이렇게 되면은 점점 얼굴이 가로로 이렇게 커져.
그러네. 왜 이래?
오이여도 잘생긴 오이라고요? 그래도 오이 아니라고는 안 하시네.
<laughs> 진짜 못생겼어.
야, 나는 멋진 척 한 건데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?
방금 더분들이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셔서 V앱 나가실 수도 있어.
안녕.
입 말고 또 한번 보여주시죠.
여기 말고요.
<laughs> 밀어내. 밀어내버려.
여러분, K-pop 그거는 추억여행은 킹덤 끝날 때까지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.
아, 추억여행 하기로 했어요.
네.
네. 형 쭈요라고 해?
<laughs> 아니, 나 주연이라고 하는데?
쭈유가 뭔데?
<laughs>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?
형 쭈요라고 해? 주연이요? 쭈요이도 안 그런 것 같은데?
<laughs> 아, 이게 말하다가 그렇게 나오는 거야?
제가 그러나요, 여러분? 꿈파 챌린지 할 더보이즈? 그게 뭐지?
꿈빛 파티시엘 말씀하시는 거 아니야?
꿈피 파티시엘 이건가?
<laughs> 몰라.
<laughs>
뭐야?
그건 뭐야?
그 노래 아니야? 어? 땡깡 분이 하신 거 있어.
봐봐.
왜 이렇게 어려워?
잘 추신다. 왜 이렇게 잘 추셔?
파티시엘.
눈이 살아있으시네.
이분 진짜 대박이셔.
왜 이렇게 잘 추셔?
나 이분 거 다 봤는데 완전 대박이셔. 완전 잘하셔.
원래?
바로 하나?
마마.
살짝 처키가 춤추는 것 같아. 지금 조명 때문에 얼굴도 잘 안 보여가지고.
<laughs>
형이 따봐 한번.
파티시엘. 끝. 보고 싶어지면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. <laughs> 이거 기억이 안 나는데?
<laughs> 영훈이 왜 이렇게 <laughs> 진지하게 몰라.
아, 이런 게 있었구나. 워크맨 뭐요?
워크맨에 대해 얘기를 하고 싶었어.
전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.
<laughs> 아니 내가 진짜 말해도 돼?
아니,
말하지 마.
뭐?
아니 같이 워크맨 영상이 나온 거예요. 근데 내가 그때 큐랑 같이 걸어가고 있었어. 그래서 이거 봐야겠다 했는데 보고 있었어. 근데 큐가 나 나오겠지 하면서 봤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단체로 이제 화보 촬영 때 그거 딱 마지막에 잠깐 나오고 한 번도 안 나온 거야.
그거만.
어? 나랑 붙을래? 누가 더 조금 나오는지. 붙을래? 나는 언제 나온 줄 알아? 제이콥 형 고개 돌릴 때 옆에서 <laughs> 끝! 아 근데 그때 제가 뭐 옷 갈아입고 그럴 때 타이밍이 안 맞아서 제가 못 가긴 했어요.
저는 <laughs> 이유가 있어요.
맞아, 너무 웃겨.
저는 쌩얼이었어요.
아 그래?
<laughs> 저는 쌩얼로 해갖고.
코디분들 레알 극한 직업.
맞아요.
맞아요. 근데 진짜
진짜 저는 항상 코디움 스타일리스트분한테 하는 얘기가 저였으면 절대 못했다 이거. 진짜 그 뒤에서
고생 너무 머리가 문제였던 거였어요.
오.
그 이렇게 살짝 산발의 그 좀 거친 머리가.
네, 그것 때 맞아요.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였고 그렇게 머리를 제가 또 예쁘게 해주니까 또 귀엽더라고요, 나름.
그치 뭐 그렇게 하면 귀여울 것 같아.
맞아, 나름 귀엽더라고요.
아니 너 때문에 살짝 귀여워졌어 저 큐가.
근데 저는 그래요. 방에서 그 친구를 살짝 옮길 때 머리를 부딪힐 때가 있어, 그 인형이. <laughs> 그럼 미리 사과는 해.
아 큰일 났다.
아 혹시 모르니까.
미안해 이렇게.
미안. 미안, 내가 미안하다.
오늘 밤 나 잘 때 <laughs> 건들지 말아줘.
그러고 한번 이렇게 쓰다듬어 주고 다시 옮겨.
나 뭔지 알아. 내가 항상 무서워하는 인형이 있으면은 걔한테 가서 잘해준 다음에 잤어.
아 근데 그런데 난 웃긴 게 그렇게 무서운 거면 토이스토리도 마찬가지 아니야?
그치 근데 토이스토리는
토이스토리는 왜 무섭지?
토이스토리도 어쨌든 인형이고 움직이잖아.
근데 그 목적이 좀 다르잖아. <laughs> 너무 다르지.
<laughs> 맞네.
너무 다르지.
어릴 때 나는 진짜 이 물건들하고 인형들이 진짜 다 생각이 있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.
그래. 나는 옷.
옷?
<laughs> 그게 진짜 신기하지. 근데 난 진짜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거야. 그래서 항상 옷이 막 안 벗겨져. 그래서 짜증나고 막 이렇게 막 던진다? 이렇게 막 이렇게 억지로 막 벗다 딱 해서 벗겨져. 그러면 갑자기 짜증이 나는 거야.
어.
왜 뭔데 이게 안 벗겨져서 하나 내가 바닥에 던져.
너가 뭔데?
근데 오.
갑자기 미안하지. <laughs>
그래서 나는 옷을 들고 미안하다고 사과를 한 적이 있어. 어렸을 때.
미안해 오사 이렇게.
오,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생각이 있는 거야.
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만 내 맘대로 생명을 불어 넣었었어. 내가 만약 엄마한테 쫄라가지고 어렵게 샀어. 그럼 이제 걔한테는 인사를 하는 거야 항상.
안녕 친구야?
오늘도 놀아보자 이러면서 어릴 때.
아 진짜?
어.
싫어하는 애들한테는 말도 안 걸었어?
싫어하는 애들한테는 그러니까 생명이 없었던 거지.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애들한테는 생명을 내 맘대로 넣었던 거지.
아예 불어다. 그냥
친구라고 한 거고?
어.
신이었네 형은.
어, 그치.
<laughs> 장난감계의 신이었지.
그런 거였네.
난 너희들 포카가 그래. 여러분 저희는 정말 포카를 이렇게 찍고 할 때 거기에 정말 저희의 생명을 불어넣는다 생각해요.
아,
아,
뭐야?
오.
그래서 우리가 몰랐나 보네.
저희가 선우가 브이앱 시작할 때 BJ 영상이 예.
같이 공개가 됐대요. 아 이러면은
맞아요.
모를만 하지.
그럼 얼마죠 더비.
응.
됐어. 오빠는 항상 그런 식이야.
아 멘트가 좋네.
안녕하세요, 더비 여러분들.
대박이지?
우와, 우와.
이렇게 하면 QR이 나와.
쪼프 귀엽다고요? 여기 쪼프 없는데?
쪼프가 뭐야?
초코푸들.
그게 누군데?
몰라. 여기 말티즈는 있는데. 어때요?
난 뭔가 5살 선우는 무서워서 처키를 고를래.
봤어? 손 무섭게 생겼잖아. 그 사진 봤어?
여기 근육 난 보고 깜짝 놀랐어.
어.
오! <laughs> 차라리 이게 낫지 않아?
어, 예.
이거 너무 센데?
오!
<laughs> 선우 무슨.
형 평소에 이런 노래 들어?
빙빙빙빙.
그런 노래 아니야, 형. 이거. 그만해.
얘가 시작한 거야.
얘는 귀엽잖아.
소리 좀 줄여주시면 안 돼요?
그래요? 알겠어요.
소리 좀 줄여주시면 안 돼요?
아, 왜요? 그러면 노래 못 듣잖아요.
아니, 우리 목소리가 더비분들한테 안 들려요.
이 정도 괜찮아요? 괜찮아요? 저한테 또 화내세요?
어?
또 방금 약간 그 나왔는데?
야, 이건 솔직히 얘가 이상한 거 아니야?
둘이 항상 싸워요.
<laughs> 아니야, 야, 영훈이야 진짜 나한테 어제 엄청 화냈다니까. 진짜 내 충격이었어.
진짜 둘이 어땠는지 알아요? 이렇게 막 갑자기 둘이 막 얘기하다가 이렇게 하면 어제 너 같았지? <laughs> 이렇게 항상 한다니까요, 둘이. 어제 너 같았지? 너가 어제 이렇게 나한테 화냈잖아. 그럼 또 그러니까 항상 이런다고요.
그 아까 한 얘기잖아 그거. 어제 그렇게 나한테 해가지고 내가.
그 다음날 오면 또 누가 이렇게 했지 또 이러면서 또 그럼 또 자기 아니라고 그러고.
너도 그러잖아. 근데 큐야, 지금 너 얘기 너가 하고 있는 거야?
둘이 얘기한 거잖아 지금 내가.
아, 너도 그러잖아. 너도 너 아니야?
봐봐요. 뉴는 항상 이렇게 나와요. 항상 자기 불리하면은 뭐든지 다 이렇게 한다니까요.
아, 얘도 그래요. 근데 얘 진짜 얘도 그래. <laughs>
너 그거 나한테 혼나?
와, 얘도 진짜 그래요. 진짜 거짓말 안 하고.
나 이거 들어야 돼.
뉴는 여름에 겨울 노래 듣는 걸 좋아하더라고요.
맞아. 저는 겨울 노래들을 그냥 좋아해요. 알죠?
여러분, 그리고 뉴가 최근에 올린 트위터 사진 제가 찍어준 거예요. 저 잘 찍었죠?
뭐?
트위터? 맞아.
<laughs>
아니야? 안 돼? 이거 더비분들한테 보여주지 마. 그러면 잠깐.
아, 이 케이스 봐봐요, 여러분.
<laughs> 케이스 제일 귀엽다. 아, 이거 팬분이 이거 스티커 선물해줘가지고 제가.
진짜 예쁘지 않아요?
<laughs>
<laughs> 아니, 오늘 봤는데 감탄했잖아요.
아, <laughs> 그럼 어떡해요, 이거 밴드랑 이거 다 선물을 받았는데 그럼 어떡해요, 여러분?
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붙여요, 진짜. 그러니까 여러분
이거 선물 받은 거 써야 되잖아요.
너무 예쁘지 않아요? 해서 빵 터졌다.
진짜 너무 예쁘잖아요. 너무 예쁘네요, 진짜 케이스.
어떻게 그러면?
너무 예뻐요.
봐봐, 봐봐.
아니, 너무 예뻐서 화가 나는 거예요. 저도 갖고 싶어서.
이거랑 보여줘도 돼? 아, 이건 내가 안 되겠다.
어우.
왜? 별로야?
<laughs> 너무 예뻐서.
아니, 너무 예뻐.
별로야?
진짜 너무 잘 꾸몄어요, 여러분. 어떻게 이렇게 꾸며요?
김선우 자냐고요?
<gasps> 여러분, 저희 가야 된대요.
이제 자요. 안녕히 계세요.
저희 여러분, 아, 인사는 제대로 드리고 가자.
안녕.
인사 제대로 할 거야. 선우 한대요.
안녕.
여러분, 저희는 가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저희 얼른 갈게요.
바이바이.
킹덤 열심히 보시고 뉴가 노래 부르는 거 많이 봐주세요.
킹덤, 킹덤.
상현이 형도 노래 부르는 거 많이 봐주시고.
이거 언제 뗐어?
안녕히 계세요.
아, 안녕.
형, <gasps> 그거 왜 뗐어?
다시 붙여줘.
이게 포인트라고. 여러분, 갑니다, 저희.
맞아, 이게 포인트거든요.
바이바이 더비. 다음에 또
안녕.
안녕.
봐요.
킹덤 많이 봐주세요.